부모님과 아이들에게 점수 따는 찐 여행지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일본 규슈 지역. 규슈 지역은 온천으로 유명한 곳인데요. 벳푸나 유후인 료칸은 자연경관을 바라보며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. 노천탕에서 가족들과 편안한 힐링 시간 만들어보세요. 고쿠라성, 기타 규슈의 랜드마크, 역사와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장소랍니다. 가와치 후지엔 정원, 씨엔엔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터널 속을 꼭 걸어보시고 아름다운 추억도 남겨보세요. 사쿠라산 전망대, 케이블카 타고 전망대로 이동해서 빛의 향연을 감상해보세요. 일본 삼 대 야경 중 하나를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벳푸 지옥순례, 이름은 무섭지만 독특함은 최고! 온천 여덟 곳 도장 깨기 어떠신가요? 유후인 긴린코 호수, 물안개 낀 호숫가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, 상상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이 밖에도 후쿠오카의 모모치 해변, 후쿠오카 타워, 오호리 공원도 꼭 가보셔야 한답니다. 두 번째는 일본의 오키나와입니다. 푸른 동굴과 케라마 제도에서 스노클링하며 바닷속을 탐험하고요. 만자모 코우리 대교에서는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해보세요. 추라우미 수족관에서는 고래상어와 거대한 만타가오리를 볼 수 있는데요. 아이들과 인증샷은 필수입니다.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미국 감성 한 스푼 느껴보시고 신나는 쇼핑과 먹방 타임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